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이랍니다. 자, 오늘도 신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오랜만에 가챠 뽑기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남부터미널 국제전자센터에 가가지고 가챠 뽑기 일곱 종을 납치해왔습니다. 어, 일곱 종을 뽑는데 가격은 만 오천 원이 들어갔고요. 어, 가격이 깡패 수준인데 어, 그래도 이 안에 있는 퀄리티는 굉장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오늘도 기대하면서 하나씩 까보도록 하죠. 출발! 자, 첫 번째 캡슐 개봉 박두. 자, 아주 귀여운 잠자는 곰돌이 푸입니다. 와, 완전 귀여워. 완전 애기 같아. 어, 엉덩이 찢어진 거 봐. 으, 귀여워. 이게 어, 원래 꼬리가 없었나요? 곰돌이 푸가 꼬리가 있지 않았나? 아닌가? 아, 꼬리가 잘려가지고 이렇게 꿰매놓은 건가? 오, 무서워. 자, 종류는 이렇게 미키마우스도 있고 곰돌이도 있고 뭐 코끼리도 있고 다람쥐, 이렇게 귀여운 다람쥐, 아, 다람쥐 갖고 싶다. 어, 이렇게 여러가지 종류가 있네요. 어, 진짜 귀엽다. 계속 자렴. 자, 두 번째 캡슐 개봉 박두 뿅. 와, 이건 뭐지? 어, 이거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진화 삼 종 세트인데, 어, 얘는 옛날에 알려주셨죠? 개구마루라고. 어, 근데 나머지 두 명을 모르겠네요. 어, 혹시 이거 이름 아시는 분들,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오, 그래도 좀 멋있다. 근데 너무 조그매. 완전 귀여워, 얘. 자, 가까이서 보시면 개구마루인데, 어, 눈, 코, 입은 다행히 다 있네요. 이 조그만 얼굴에, 어, 눈, 코, 입도 다 있고, 혓바닥도 <laughs> 내밀고 있고, 그 다음에 다리도 있고, 팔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어, 이건 목도리인가요? 아니면 탈모인가? <laughs> 아무튼 너무 조그매. 그 다음은 개구마루가 진화한 것 같은데, 어, 이름을 모르겠네요. 어, 이, 아, 목도리가 맞았나봐요. 어, 목도리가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오, 프린팅이 괜찮게 나왔죠? 그 다음은 이제 이게 최종 진화 같은데, 와, 멋있다. 목도리 색깔도 너무 패션, 패셔니블합니다. 근데 약간 프린팅이 살짝 뭐 삐져나가고 이랬는데 뭐 그렇게 티날 정도는 아니에요. 어, 괜찮다. 멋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캡슐 뿅! 오, 이것은 오, 로보카폴리의 헬리입니다. 음, 귀여운 헬리가 나왔습니다. 오, 이거 프로펠러도 돌아가고요. 어, 눈은 스티커로 붙여줘야 되겠네. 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면 이렇게 귀여운, 어, 로보카폴리의 헬리가 되는 거죠. 근데 굉장히 조그마네요. 음. 자, 네 번째 캡슐 개봉 박두 뿅! 뿅!
뿅! 어씨, 뭐 이거 숫덩이 아닙니까? 숫덩이. <laughs> 아, 이게 숫덩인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조립식이네요. 오, 신기한 제품이 나왔어. 이야, 막 손에 묻을 것 같은데 안 묻네요. 뭐 이쪽이 아닌가 보다. 팔, 다리. <laughs> 이야. 자, 이렇게 조립을 해주게 되면 어, 아주 편하게 잠을 자고 있는 고릴라입니다. 우와, 진짜 완전 고퀄리티다. 이 가슴 모양하며 배하며 이 털, 털 질감까지, 얼굴, 눈, 코, 입도 <gasps> 진짜 같아. 대박이야. 우와, 깨어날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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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laughs> 아무튼 이렇게 고퀄리티의 고릴라가 나왔습니다. 자, 종류는 이렇게 어 이게 뭐죠? 물개, 물개, 그 다음에 고릴라, 그 다음에 이거 그 뭐라 그러죠? 이거 너구리? 아무튼 너구리, 그 다음에 코기도 있고요. 아, 당나귀, 그 다음에 고양이. 아, 당나귀 갖고 싶었는데, 아니면 코기나. 아, 갖고 싶었는데 고릴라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다음. 자, 다섯 번째 뽑기 개봉 박두. 요, 이건 뭐야? 아, 슬롯머신이네요. 슬롯머신. 착! 자, 이렇게 여러가지의 슬롯머신들이 있네요. 일단 이 스티커를 붙여줘야 이쁘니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여줬고, 어, 이 동전들도 들어있는데 여기다 그냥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설마 잭팟 터지면 이게 막 쏟아져 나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설마. 어, 그만큼 이게 그렇게 퀄리티가 있을지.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착! 오! 착! 나왔다. 와, 대박! 잭팟! 대박이다. 이거 개신기하네. 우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잭팟이 터지면? 한 번 더 잭팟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제가. 자, 돌려주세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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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안 돼, 또 이거 갑자기. 터졌다! 손이 떨린다. 이게 도박 중독인가? <laughs> 자, 여섯 번째 캡슐 개봉 박두 뿅! 아주 귀여운 고양이입니다. 어, 저번에 그, 이, 이 코끼리를 뽑았었죠. 제가 코무룩한 코끼리를 뽑았었는데, 어, 이 고양이도 고무룩하네요. 완전 고무룩한, 어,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게 뭐 똥인 줄 알아. <laughs> 아, 이게 꼬리구나. 아, 뭐 똥인 줄 알았어요. 아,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아주, 오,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또 나름대로 엉덩이, 아, 엉덩이래. 얼굴이 좀 만두처럼 생겼네요. 이렇게 인상 찌푸린 게 아주 귀여운 고양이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캡슐 개봉 박두 뿅! 또 안 열린다.
우와, 뿅! 오, 엄청 귀여운 거 나왔다. 자, 자고 있는 불독입니다. 우와, 완전 귀엽다. 이게 이름이 뭐죠? 그 그냥 불독인가? 얘가 프렌치 불독인가요? 아니, 그냥 불독인가? 어, 꼬리 봐. 말려가지고 너무 귀여워. 와, 발바닥 봐, 발바닥 봐. 완전 귀여워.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오, 퀄리티가 아주 괜찮습니다. 리얼해가지고. 오, 진짜, 진짜 불독 같은데. 오, 바닥은? <laughs> 바닥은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괜찮죠? 나름대로. 오, 끝! 자, 종류는 이렇게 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마, 그 다음에 제가 나온 불독이 있고, 펭귄도 있고, 어, 고양이도 있고, 곰까지. 와, 진짜 종류가 많은데 잘 나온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오늘도 가챠 뽑기 일곱 종 제가 다 까봤습니다. 어, 푸, 그 다음에 고릴라, 불독, 고양이, 개구마루 진화 삼 종 세트, 헬리, 그리고 아주 중독이 심한 어, 슬롯머신까지 아주 고퀄리티의 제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